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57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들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타인을 위하여 선한 일을 했는데도 그 선한 일로 인하여 오해받고 비난의 소리를 듣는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상대방이 나를 고소하고 심지어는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면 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처신해야 하겠습니까? 본문 3절 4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삼키려는 원수들의 비방 소리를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내 영혼이 악인들 가운데에 살며 내가 악인들 중에 누웠으니 그들의 이빨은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습니다. 다윗의 상황이 그러하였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민족의 위기, 블레셋의 침공, 다윗의 골리앗의 위협 가운데 나라를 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충성을 다한 그에게 돌아온 것은 공개 수배였습니다. 이스라엘 일대왕 사울 왕은 자신의 사위이자 이스라엘 장관인 다윗을 사로잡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모든 권력과 모든 군사를 총동원했습니다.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본문 6절입니다. 내 영혼이 억울합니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습니다. 도망자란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주인공이 살인의 누명을 쓰고 경찰에게 잡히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쓴 것처럼 다윗도 동일하게 억울하게 잡혀서 죽지 않으려고 사막의 굴에 숨었습니다. 본문 시편의 부제가 이렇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어두컴컴한 굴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도우소서. 내가 이 재앙이 지날 때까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신하기 원합니다. 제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건강을 위해서 흰 쌀밥 삼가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잡곡이 섞인 밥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일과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만 하는 일 중독은 자신의 건강과 인생을 망치기 십상입니다. 일과 함께 적당한 취미생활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좋은 일도 허락하시지만 굳은 일도 허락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골리앗과 싸움에서 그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그러나 굳은 일, 오늘 본문의 사건처럼 도망자로 고통당하는 사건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좋은 일과 굳은 일, 승리와 패배, 기쁨과 성공, 그리고 성공과 실패, 빛과 어둠을 섞으시고 안배하십니다. 무엇을 위하여 그렇게 하십니까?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인생의 다양한 사건과 사고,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존재로 만들어 가십니다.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을 닮아가는 자로 우리를 성숙시키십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명명합니다. 다윗의 믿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좋은 일과 나쁜 일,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을 적절하게 배열함으로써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신앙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닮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